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요, 롱아이언, 유틸리티, 어, 뭐 우드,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 뭔가 잘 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세 개의 클럽은 쉬운 클럽은 아니에요. 뭐 제 레슨을 들었다 해서 드라마틱하게 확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우리 step by step으로 한번 원리를 좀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타법을 좀 더 어, 공부하고 함께 나올 수 있는 나오는 오류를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이 롱아이언이나 우드나 어, 유틸리티 클럽을 잘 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롱아이언부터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이거는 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려야 될 부분이 기초가 있어요. 볼 포지션입니다. 지금 볼 포지션이 상당히 왼쪽 라인에 이렇게 눕고 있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골퍼분들은 롱아이언을 치면 어떤 일이 제일 먼저 일어나나요? 뒷땅이 잘 나요. 그죠? 뒷땅 topping 뭐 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볼을 옮겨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볼 터치는 좋아요. 그죠? 아무래도 볼이 먼저 맞게 되니까 어, 뭐 터지는 것 같아요. 단 무슨 일이 벌어져요? 볼이 오른발, 롱아이언 쪽이나 유틸이나 우드나 오른발 쪽으로 가면 갈수록 볼은 오른쪽으로 잘 갑니다. 오른쪽으로. 왜냐면 다운할 때 맞아지고요. 두 번째, 탄도가 낮아지죠. 또 가끔 뜨는 건 왜 떠요? 뽕샷이죠. 너무 깊게 들어가가지고 뽕샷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즉 결과적으로 볼이 멀리 가지 않는다라는 결과로 나옵니다. 그래서 볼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해요. 볼 포지션을 무조건 왼발에 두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설상 뒷땅이 나고 설상 안 맞아도 꼭 왼발에 놓고 시작하는 게 일단 이 기본 일 조건. 자, 두 번째. 자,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내 볼은 왼발에 있어요. 그러면 이 왼발에 있는 공에게 힘을 써야 되는 거죠. 임팩을 가해야 되려면 내 몸이 어떤 모양을 해야 될까요? 이거 안 되겠죠. 어떻게 돼요? 살짝 밀고 나가야 됩니다. 그죠? 살짝 힘을 넣어줘야 돼요. 내가 체중을 왼발에 있는 공을 가려면 기본적으로 내 몸이 시원하게 왼쪽으로 가주셔야 되는 부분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뭐 이렇게 달려가라는 부분이 아니라 팔이 정확하게 이게 어드레스고 클럽이 임팩트 된 클럽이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앞으로 나가려면 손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겠죠. 즉 내 손이 다운할 때 이런 식으로 앞으로만 나온다면 이 클럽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맞아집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제가 먼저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 자, 왼발이 났어요. 자, 백 내려요. 여기까지 와야 돼요. 볼보다 손이 앞쪽에 있다는 느낌. 그 다음에 회전, 이런 듯한 느낌이 기본적으로 스윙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옛날에 제가 이런 얘기했죠. 롱아이언을 쳐도 좀 찍는 맛으로 쳐야 된다. 왜냐면 롱아이언 치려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쓸어 쳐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뭔가 들어 올리는 듯한 모션을 하다 보면 뒷땅이나 탑핑이나 오른쪽으로 하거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왼발에 놨어요. 명확하게 기억해야 될 거, 아, 왼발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선 어, 확실히 몸이 나가야 되고 클럽도 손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이게 아니라는 거죠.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백, 클럽 다운. 자, 몸 탁 틀 때 손이 먼저 내려와서 이런 자세, 회전, 이런 자세. 자, 요거 한번, 요거 한번 한번 제가 일반적으로 한번 다시 쳐볼게요. 자, 왼발 두려워 마요. 왼발 놓고 끌어올리고, 자, 요런 듯한 느낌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약간 지금 사실 약간 우측으로 간 부분이 있는데요. 롱아이언으로 가면 갈수록 사실 우측으로 좀 밀리는 부분은 초창기 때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손등에 어 뭐랄까 드로우 scooping이라든가 로테이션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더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 즉 너무 손등을 이렇게가 아니라 약간 돌려줘야 되는 부분. 자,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화면이 좀 안 보일 것 같은데 사실 약간 오른쪽으로 갔어요. 자, 끌어오고 회전. 네, 이거 아주 제대로 들어갔어요. 심지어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요렇게 됩니다. 자, 이제 유틸과 우드 뭐가 다를까요? 라고 하면은 뭐 비슷한 원리예요. 비슷한 원리입니다. 똑같이 놔줘야 되고, 똑같이 유틸 똑같이 놔줘야 되고, 클럽을 끌어와야 되고, 몸을 밀어줘야 되고, 천천히 원, 투. 여기서 핵심이 이런 듯한 느낌을 좀, 어, 좀 많이 생기면 좋아요. 틀 때, 틀 때 손이 쑥 내려오는 거죠. 약간 요런 듯한 느낌. 어, 보통 그런 클럽 롱아이언 칠 때 우리가 부분적으로 좀 많은 오류가 뭐냐면, 갈 때 클럽이 안 내려오고, 안 내려오고 공중에 남아있고 몸이 이렇게 어깨가 빠지면서 회전하고, 이런 경우가 현실적으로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팔을 롱아이언 치는 것처럼 쓱 내려야 되지만 그 타이밍을 트랜지션 쭉 올 때, 올 때 팔이 쑥 회전. 제가 지금 치고 있는 요 정도 느낌도, 요 정도 느낌으로 공을 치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터치감이 좀 좋아야 되니까. 자, 잊지 말아야 될 거, 왼발에 있는 공은 나가야 된다. 즉 나가야 된다. 이거 잊지 말고요. 자, 한번 그런 느낌으로 해서 제가 하나만, 자, 왼발에 놓고 잊지 말고 트랜지션 그렇죠. 약간 이런 듯한 느낌으로 쳐주시면 좋아요. 자, 우드. 뭐 지금 스윙에 큰 변화가 있지 않죠? 그죠? 여기서 미세하게 볼 포지션이 아무래도 롱아이언이, 자, 롱아이언이 여기쯤이다. 볼 하나, 아, 볼 세 개, 두 개다. 유틸이 약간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요. 우드가 약간 이쪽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볼 하나에서 반개 차이기 때문에 뭐 디테일하게 이렇게 재가면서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왜냐면 골프 코스가 평지인 경우보다는 약간 굴곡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춰서 약간의 조정은 필요합니다. 자, 길면 길수록 우리가 손이 늦게 내려와요. 사실은 어, 롱아이언보다 유틸이 좀 더 빨리 내려와야 될 필요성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더 길어진 클럽일수록 팔이 조금 더 똑같이 민다. 아, 잊지 말아야 될 거, 왼발인다. 왼발 공을 치기 위해서 내 몸은 나가야 된다. 이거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랬죠? 내 볼은 왼발에 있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찍어치는 느낌을 쳐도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공이 찍어지지가 않습니다. 왼발에 있는 공을 찍어봤자 막 divot이 막 divot, 우드에서 divot이 나오긴 나오는데 뭐 어마어마하게 미스샷이 나오지 않아요? 자, 두려워 마요. 무서워 마요. 찍어요. 자, 어떻게 살짝 밀 때 손은 더 빨리. 그 다음에 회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연습법은 초보자분들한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습 스윙을 한다면, 자, 밀 때 내 손은 계속 끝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회전. 몸이 너무 가만히 있으면 로테이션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뒷땅 날 수도 있으니까 약간만 회전 한다는 느낌. 자, 천천히 한 번 더 백 회전. 요런 거 느낌 좋습니다. 꼭 롱아이언을 치더라도 나는 체중을 왼쪽으로 시원시원하게 나가준다. 크, 기가 막히네요. 이걸 뭐 어떻게 영상으로 정말 보여주고 싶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어, 사실 뭐 롱아이언, 유틸, 뭐 우드가 어느 정도 잘 쳐줄 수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이 동작들이 쉬워지는 건 아니지만 항상 우리가 나오는 오류들, 뭐다? 팔이 잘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지면서 덮는다? 체중 이동을 시원하게 못해서 자꾸 이렇게 돈다? 볼 포지션이 자꾸 중앙에 갖다 놓기 때문에 더 돌 수 있다? 그래서 왼발에 놓고 이런 펌프 드릴 같은 것도 좋아요. 즉 이게 어드레스, 이게 임팩트가 아니라는 거죠. 끌고 와야 되는 거죠. 왼발 앞을 연습 스윙 할 때도 왼발 앞을 쳐주는 연습. 원, 팔 빨리, 원, 팔 빨리. 체중 이동 정확하게 완전히 왼쪽으로 해주는 것을 집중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롱아이언, 우드, 유틸 다 어느 정도는 잘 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샷할 때 우측으로 제가 사실 밀렸거든요. 그건 손등을 좀 로테이션이라든가 손등을 감아 돌려주면서 쳐주면 공이 오른쪽으로 밀리는 건 좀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뭐 이 레슨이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또 궁금한 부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